Haven't we made it, my love? Oh, honey, look how we made it this far.
남산 가는 길 할리 데이비슨을 지났습니다. 올해 처음 타요. 올해 필드 처음 나왔는데 진짜 너무너무 힘들어요. 아, 근데 공기는 확실히 많이 상쾌해진 게 느껴지나요? 안 돼, 천천히 가야 돼. 야, 버티고개는 버티는 거다. 에?
You shine like a ray from the sun. There's something people look for but never can find. I swear you're the gold I've been
작년에 이거 10바퀴 탄 사람 누구예요? <laughs> 작년에 여기 10바퀴 탄 사람 누구예요? <laughs> 그때 한 6시간? 쉬는 시간 포함해서 한 6시간 정도 10바퀴를 탔었는데 지금 집에서 남산 약수터까지 왔는데 지금 걸어 내려가야 될까?
빡혔어, 올라가다.
<laughs> 올해 자전거 어떻게 타죠? <laughs> 대박인 거 뭔지 아세요? 지금부터 오르막이 10분이라는 거. <laughs> 오르막 10분 실화인가요? 와, 남산은 이번 겨울 동안 얼마나 높아졌을지. 나는 겨울 동안 무거워지고 남산은 겨울 동안 높아지고 쉽지 않다. 제가 작년에 남산 100바퀴 타는 걸 목표로 했는데 작년에 100바퀴를 못 탔어요. 근데 왠지 올해도 못 탈 것 같아. <laughs> 시즌 초에 롱롱이의 페달은 무겁기만 합니다. 따라라라 따라라라. 여기는 옛날 그대로인데. 돈까스?
돈까스 괜찮아요?
돈까스 좋아요.
국수도 팔아.
돈까스 이렇게 돌려. <laughs>
가보자.
내리막길 춥습니다. 귀가 이렇게 빨개졌어요. 이제 자전거 다 탔고 밥 먹으러 갑니다.
벌써 다 탔어?
<laughs> 한 바퀴 타면 끝나는 거 아니냐고요.
벌써 다 탔어?
<laughs> 지난 추석과 너무 다른 온도의 명절. 지난 추석엔 10바퀴 타러 왔는데 올해는 한 바퀴 타고 쉬지. 맞아, 맞아. 왼쪽, 왼쪽. 왼쪽으로 가야 됩니다.
브레이크를 잡아주세요.
브레이크 잡았습니다. 자, 오늘 다들 신났어. 와!
얼굴이 더 동그래지겠어.
돈까스 많고. 통통 돈가스도 있고 치돈도 있고. 우와.
아, 롯데카드도 가능해.
밥을 먹었으니 카페로. 우리 자족들의 카페.
이게 못 봤어.
오늘 제가 쓴 이 헬멧은 나눅스네트웍스로부터 지원을 받았습니다. 바로 레이저 제네시스 헬멧이고요. 이 레이저 회사는 벨기에에 있는 회사인데 100년이 넘게 헬멧을 만들어 온 회사에서 만든 모델이고, 그리고 저는 S 사이즈를 착용을 하고 있는데 이 헬멧이 S 사이즈 기준 채 200g이 되지 않는 190g이고요. 그리고 벨기에 하니까 저는 초콜릿 먹고 싶어요. 초콜릿. <laughs> 보통 헬멧을 보면은 이 뒤통수 부분에서 피팅을 많이 하는데 여기 정수리에 이 롤 시스템이 있어요. Advanced Rollsys 시스템이라고 하는데요. 편하게 위에서 이렇게 풀고 돌리고 할 수가 있어서 내 머리에 꼭 맞는 헬멧으로 착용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 헬멧의 정말 큰 특징은 여기 보시면 구멍이 진짜 많아요. 제가 세봤는데 스물 몇 개인지 까먹었는데 하여튼 20개가 넘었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시원하게 라이딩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. 레이저 제네시스 헬멧을 착용을 해봤습니다. 예쁜가요? 잘 어울리나요? 이 헬멧 쓰니까 다들 저보고 잘생겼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<laughs> 여기까지 레이저 제네시스 헬멧 자랑 한번 해봤습니다. 나눅스네트웍스 감사합니다. <laughs>